정말 어려운, 언제 나라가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쇠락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요시야 때만 그랬던 게 아니라 그의 아버지 때부터 나라가 국운이 기울기 시작을 했어요. 아버지가 여호아스라고 하는 왕이었거든요. 근데 이 여호아스는 참 하나님께 정말 이제 패역하고 잘못된 그런 일들을 많이 해서 나라가 이렇게 기울게 됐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이 처음부터 이렇게 나라가 약했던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요아스 왕의 할아버지, 여호아스 왕의 아버지 예후 왕 때에는 나라가 괜찮았습니다. 국력도 괜찮았고, 이 예후는 아합이라고 하는 못된 왕을 진멸하고 이제 왕권을 차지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카리스마도 있고 능력도 있던 그런 왕이었어요. 그때는 괜찮았는데 그의 아들 여호아스가 왕 되었을 때에 그때부터 이제 퇴락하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좀 노력하는 것 같은데, 내가 애쓰는 것 같은데, 나도 살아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계속 안 되고 힘들고 나는 이렇게 힘이 없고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힘이 강하고 능력도 있는데 왜 나는 이렇게 계속 약해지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요아스 왕 때가 그랬어요. 여호아스 왕 때가 그랬어요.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왜 이렇게 자꾸 뺏기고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가지고 뺏어가고 왜 이렇게 당하기만 하고 힘이 없지? 나약하지? 여러분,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 말씀 13장, 오늘 열왕기하 13장 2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2절의 말씀, 스크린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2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저를 보십시오. 오늘 이 말씀에 원인을 찾을 수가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은 이스라엘이 패역하고 이 왕들이 패역하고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쫓아갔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로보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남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라가 둘로 나뉘었는데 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여로보암입니다. 초대 여로보암 왕의 길을 쫓아갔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 여로보암이 어떤 걸 했냐면 다른 것보다도 산당 제사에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산당 제사를 촉구했어요. 너희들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이 각자 가까운 데에서 산에 가서 산당에서 그냥 예배 드려라 이렇게 했던 거예요. 왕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을 잘 예배를 이게 아니라 그럼 그렇게 하면 멀리서 와야 되고 불편하고 힘이 드니까 그냥 가까운 산에서 산당에 가가지고 제사를 드려라. 사람들이 가까운 산당에 간 거죠. 그래서 거기서 뭐 소도 잡고 염소도 잡고 그렇게 하면서 제사를 드렸는데, 근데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 마음대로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네마다 다 달라요, 방식이. 이 동네는 이런 방식으로, 저 동네는 또, 그러니까 누군가가 옳게 예배하는 방법을 알려주지도 않고 안내도 안 되고 이렇게 하니까는 자기들이 각자의 소견에 따라서 그러다가 보니까 우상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아세라 목상이 막 갖다 놓고 우상 갖다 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도 섬기면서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바알신도 이방신도 섬기고, 이런 문화가 어떻게 만들어졌냐? 산당제사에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가까이 오지 마. 이렇게 어렵게. 근데 남유다는 어땠냐면 바로 옆에 나라 남유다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잖아요. 솔로몬의 성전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레위인이 있고 제사장들이 있고, 하나님 섬길 때는 이렇게 섬겨야 되는 거야. 이방신 숭배, 우상 같은 거 절대로 숭배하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 섬길 때도 그냥 예배하는 게 아니라 다 법칙이 있는 것이고 절차가 있는 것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야. 마음이 중요해. 말씀이 중요해. 이러면서 말씀이 있는 이런 예배로 인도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산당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의 방식대로 쉽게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우상 숭배도 하고 아세라도 숭배하고 바알도 숭배하고, 이런 우상 숭배가 들끓게 된 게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됐냐? 여로보암이, 초대왕이, 야, 뭐 우리 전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배할 때 막 번거롭고 힘들고 뭐 그랬는데 각자 자기 편한 데 가가지고 그냥 산에서 그냥 예배드려, 이렇게 했던 것이죠. 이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약화되고 너희가 힘이 없어지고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2절 말씀에 여로보암의 길로 쫓아갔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또 말씀을 보면은요, 자, 6절의 말씀에 또 보세요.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길로 계속 쫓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힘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못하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힘이 점점 약해지면서 이제 보병 10,000명 정도만 거느릴 수 있는 그런 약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약해서 사실은요, 이게 나라라고 보기에도 힘들 정도로 이렇게 약한 거거든요. 보병 10,000명밖에 없었으니까. 그러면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누구든 공격해가지고 다 점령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이 나라가 망하지 않았던 이유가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망하지 않도록 역사해 주신 거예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 방법이 뭐였냐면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 북이스라엘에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그러니까 이 아람이라고 하는 동쪽에 있는 엄청나게 강한 나라가 있었는데 이 나라가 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해가지고 차지하려고 계획을 세우면 엘리사 선지자가 그걸 다 알아요. 예를 들어서 왕이 참모들 다 모아놓고서 작전 회의를 했어요. 이번에는 군사 한 10만 명을 끌고 저 단이라고 하는 북쪽으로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하자. 그리하면 그들이 뭐 속수무책으로 당할 것이다. 이런 계획을 다 세웠어요. 근데 그거를 엘리사 선지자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왕에게 얘기를 해줘요. 이제 북쪽으로 해서 단 그 골목으로 해서 적들이 쳐들어올 텐데 왕이시여 미리 다 준비하십시오. 매복해가 있다가 치십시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뭐 어떤 첩보든 어떤 작전이든 그 아람에서 작전을 세우기만 하면은 다 알고 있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그래서 왕에게 준비를 시키고, 그래서 나라가 망하지 않고 계속 유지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자, 14절 말씀에 보면은 14절 스크린으로 보여주세요. 14절 말씀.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죽을 병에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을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네, 여러분, 그런데 그 엘리사 선지자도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병들어서 죽게 된 겁니다. 참 엘리사 선지자는 많은 병자를 고치고 많은 기적을 나타냈지만은 그러나 그래도 선지자가 병들어서 죽을 병에 걸렸어요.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해서 병 걸리지 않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엘리사 선지자 다른 사람들 심지어는 죽은 사람도 살렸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근데 자기도 나이가 들어서 죽을 병에 들어서 죽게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아스 왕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엘리사 선지자를 병문안을 온 것입니다. 울면서 보세요. 말씀에 이렇게 보면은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하면서 울면서 찾아온 거죠. 얼마나 절망적이고 불안하고 염려가 되겠습니까? 지금까지 나라가 망하지 않은 것은 누구 때문에? 엘리사 때문에 안 망했거든요. 근데 저 자기가 그렇게 왕이 의지했던, 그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의지하고 있었던 엘리사 선지자가 이제 죽는다고 하니까 야, 나라 망하고 나도 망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요아스가 눈물을 막 흘리면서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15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엘리사 선지자가 지금 죽기 전이거든요. 기력도 별로 없어요. 근데 이 너무 안 됐잖아. 이 요아스 왕. 야, 어떻게 해? 어? 이거 막 불안해서 나 죽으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이 엘리사 선지자가 왕이시여 화살과 활을 가져오십시오. 그래서 요아스 왕이 활과 화살을 가져왔어요. 자, 동쪽의 문을 여십시오. 그래서 동쪽의 창문을 열었습니다. 동쪽에 어떤 나라가 있냐면 동쪽에 아람의 나라가 있는 거예요. 아람 나라. 자, 왕이시여 활시위를 당기십시오. 이때에 성경의 말씀에 보면 엘리사가 그 손을 붙잡고 같이 그것을 해줍니다. 뒤에서. 화살을 이렇게 당길 때에 이쪽 손과 이 양손을 붙잡아 주면서 이렇게 당기는 거죠. 자, 이제 쏘십시오. 화살을 쐈어요. 화살이 나갔어요. 쫙 날아갔어요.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이것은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입니다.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인데 이제 왕이 아람을 쳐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16절 말씀. 자, 16절, 17절 말씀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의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네, 저를 보십시오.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 사람이 불안해하니까 선지자가 손을 붙잡아주면서 손을 얹어주고 자기 손을 다 해가지고 쏘십시오. 탁 쏘니까 이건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입니다. 이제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고 내가 이렇게 탁 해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도와줄 겁니다. 그래서 아벡에서 크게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18절 말씀에, 자, 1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되 화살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자, 그 다음에는 자, 이제 화살을 잡으세요 해가지고 화살 뭉치를 이렇게 잡은 겁니다. 요아스 왕이 땅을 치십시오. 땅을 치는데 이게 도대체 왜 이런 걸 시키는 거야 나한테? 난 지금 불안해 죽겠는데? 아니 나는 나라가 망할까 봐 엘리사 죽으면은 불안해가지고 나 지금 염려가 되는데 이런 거 뭐하러 시키는 거야? 이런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 화살로 땅을 세 번을 그냥 툭, 툭, 툭 세 번을 대충 친 거죠. 그랬더니 엘리사 선지자가 화를 내면서 역적을 내면서 왕이시여 왜 세 번만 칩니까? 다섯 번 여섯 번을 치셔야죠. 다섯 번 여섯 번을 치셨다면은 그러면 아람을 다섯 번 여섯 번을 공격해서 완전히 멸절시켰을 텐데 왜 세 번만 치십니까? 자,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자, 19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아멘. 저를 보십시오. 이게 이 엘리사가요, 지금 죽는 순간이거든요. 죽어가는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왕이 그냥 세 번 땅바닥 세 번 화살 툭툭툭 치니까는 엘리사가 노아요. 화가 나서 죽어가는 사람이 갑자기 막 화가 난 거예요. 화를 내면서 왜 세 번만 칩니까? 다섯 번 여섯 번을 때려야지. 그러면 다섯 번 여섯 번을 쳐가지고 완전히 승리했을 텐데 이제 왕이 세 번만 아람을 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열정이 없는 사람은 답이 없다는 거예요. 열정이 없으면 답이 없다. 무언가 하고자 하는 마음과 생각이 없는 사람은요, 정말 답이 없어요.
아무리 그 사람에게 정성을 쏟고 아무리 돈을 투자하고 해도 자기가 열정이 없으면요, 그거는 달라지지 않아요. 변화되지 않아요. 자, 오늘 이 사람 요아스를 보십시오. 요아스는 생각에 무슨 생각만 하고 있냐면, 아, 나 죽으면 어떻게 하지? 나 망하면 어떻게 하지? 왜 이런 거 시키는 거야 도대체? 땅바닥을 쳐가지고 뭐가 달라진다고? 그냥 세 번 그냥 툭툭툭 친 거죠. 근데 보세요. 그 전에 먼저 선지자가 그 손까지 붙들어주면서 화살을 쏠 때에 이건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이고 하나님의 왕을 도와준다는 뜻입니다. 승리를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으면 믿음이 생겨서 그렇게 막 대충 할 것이 아니라 5번, 6번, 10번이라도 때려야 되는데 그냥 늘 하는 태도가요. 삶의 자세와 태도가 열정이 없는 거예요. 그냥 세 번만 그냥 이런 거 이상한 거 시키네. 그냥 툭툭툭. 삶의 태도예요. 이게 삶의 태도. 열정이 없는 사람은, 이 일에 열정이 없는 사람은 제가 보니까 그 다른 일에도 열정이 없고 오직 자기 중심이 돼가지고 나 죽으면 어떻게 하지? 나 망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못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못하시는 거. 믿음이 없는 사람을 가지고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보면은 사람에게 믿음을 주세요. 말씀을 통해 가지고 믿음을 갖게 하시고 기적을 보여줘 가지고 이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믿음을 갖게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이 그 사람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렇게 열정이 없다는 얘기는 사실은 뭐냐면 믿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분명히 선지자가 다 말해줬는데 얘기해줬는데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주간에 지난주에 이제 기도원을 다녀왔어요. 제가 기도원 가면은 참 저는 집회가 있는 기도원을 가요, 항상. 그러니까 혼자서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기도원은 제가 안 가요. 항상 예배가 있고 집회가 있어서 예배를 드리기 전에 1시간 정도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한 30분 더 기도하고 새벽에 그렇게 하고요. 그러면 한 11시가 되면은 또 집회가 있어요. 또 그러면 1시간 전부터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또 한 30분 더 기도하고 그러고 나면 3시에 또 예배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1시간 전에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또 기도하고 저녁 예배 또 있어요. 7시, 7시 반에 시작해요.
또 그렇게 하고. 근데 그렇게 집중해가지고 기도하고 오거든요. 제가 기도원에 이렇게 간다고 여기서 광고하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 유튜브로 다 이제 송출하고 하는데 우리 교인이 아닌 사람들도 벌써 이제 항상 이제 예배를 이제 본교에서 자기가 드리고 또 이제 듣거든요. 우리 교회 예배를 이렇게 설교를 듣고 교회 소식도 다 듣고, 목사님이 기도원 간다는 교회 소식에서 전했던 얘기 듣고서는 벌써 전화가 와가지고 목사님 이런 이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문자가 오고 전화가 오고 그럽니다. 저는 이런 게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게 열정이에요. 이런 게 믿음이 있으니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삶에. 아, 하나님이 더 많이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번에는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고 하는 기도의 제목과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니까. 예민하고 받아들이는 이런 믿음을 받아들이는 좋은 마음이 되니까 거기에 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도우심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바로 전화가 왔어요. 또 목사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 이야기하시고. 저는요, 우리가 오늘 이 요시야 왕을 보십시오. 기대가 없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전쟁에 승리 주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선지자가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도 열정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그냥 세 번 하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툭툭툭 그냥 치고 만 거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요, 적극적인 믿음을 갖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십시오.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내가 해보겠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더 은혜를 주시고 더 축복을 주시고 기도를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제 경험으로 보니까 그래요. 우리 지방에서도 보니까 어려운 교회들을 이제 참 이제 막 월세도 내고 한 어려운 교회들을 우리 연회에서 많이 돕더라고요. 100만 원씩 그냥 매달 이렇게 지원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제가 보니까 그래요. 여러 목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얘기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해요. 소용없다 이거.
한 달에 100만 원씩 뭐 이렇게 해서 24개월을 지원하면 2,400만 원이고 한데 이거 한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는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하고 비슷하다. 왜? 하고자 하는 열정이나 이런 게 없는데 지원을 하고 돈을 쏟아붓고 한다고 해도 달라지지 않거든요. 지금 2년 됐는데 보니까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열정이 없으면, 하고자 하는 그런 게 없으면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도 그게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이 생겨서 하나님에 대한 더 적극적인 믿음과 신앙의 태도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순종. 순종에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어요. 순종하는 게 참 중요해요. 이 요시야 왕이 하나님 구원을 분명히 얘기를 했으면은 적극적인 믿음으로, 적극적인 태도로 그 말씀에 순종해서 5번, 6번을 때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엘리사가 죽기 전까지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화를 냅니까? 죽는 사람이. 아니, 죽어가는 사람이 막 화를 낸 거예요, 지금. 안타까우니까. 저는요, 순종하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주 들었던 예화인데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고 기억나는 예화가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어떤 한 부자가 있었는데 이 부자가 종들이 자기 집에 많았습니다. 충성스러운 종들이. 근데 이 종들이 여럿 있었는데 지금까지 많이 수고하고 노력했는데 내가 너희들을 다 종에서 해방시켜주겠다, 방면시켜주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내일 내가 너희들 다 방면시켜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날 저녁에 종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너희들이 지금까지 우리 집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했는데 그냥 보낼 수 없어서 내가 너희들 잘 보낼 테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일을 시키겠다 하면서 마지막 일을 시킵니다. 그게 뭐냐면 집단을 이렇게 놓고 새끼를 꽈라. 이 집으로 새끼를 꼬는 건데 가늘고 길고 튼튼하게 꼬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대부분의 종들은 아니 우리를 방면시켜주고 해방시켜준다는 거는 참 좋은데 아니 어떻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일을 시켜? 아니 마지막 저녁까지 써먹겠다는 거 아니야? 이런 태도로 대부분 사람들이 에이 그냥 대충 해야지. 그래서 이 집으로 이 새끼를 꼬는데 그냥 대충 하다가 보니까 이게 두껍고 삐뚤삐뚤하고 이렇게 뭉툭하게 대충 하고서 맞췄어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종은요, 충성스러운 종은 늘 그렇게 하는 사람이야. 태도가. 주인의 뜻이 있겠지. 그러고서는 새끼를 꼬는데 가늘고 길게 주인의 말대로 튼튼하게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길게 꼬은 거예요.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해방시켜주는 날입니다. 내가 너희들 수고하고 나를 위해서 애써준 거 고마우니까 그냥 보낼 수 없고 내가 너희에게 선물을 주겠다 하면서 이 창고를 열었는데 거기에 자루에 엽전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것입니다. 가득 있는 것입니다. 엽전이. 자, 너희들이 꼬은 새끼로 여기 있는 엽전을 다 꿰어가지고 가져갈 수 있는 만큼 다 가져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대충 이제 이런 거 왜 시키는 거야? 이런 거. 마지막 날까지 우리 써먹는 거야? 이러면서 했던 사람들 다 그렇게 두껍게 꽈거든요. 대충대충. 이 엽전을 꿰는데 그 가운데 구멍이 있잖아요. 네모나게 엽전에 안 들어가는 거죠. 하나도 가져가지 못하는데, 그러나 주인의 말을 듣고 충성스럽게 가늘고 길고 튼튼하게 꼬았던 그 종은요, 그 엽전을 다 꿰어가지고요, 거기 있는 거 다 이 사람이 차지하고 다 가져간 거죠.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예화예요. 근데 저는 여기에 엄청난 비밀이 있다, 이 예화에 엄청난 비밀이 있다라고 믿어요. 이 사람은요, 늘 하던 대로, 늘 주인이 하는 말을 자기에게 하는 진실의 마음으로 받아들이고요, 주인이 하라고 하는 말 그대로 순종한 거예요. 가늘고 길게. 그랬더니 나머지 종들이 막 항의를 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라고 한다면 미리 말씀을 해주시지. 아, 여기 엽전 꿰가지고 가는 거 이거 미리 말씀을 해주시지. 어떻게 얘기도 안 하고 이렇게 하십니까? 주인이 얘기하죠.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가늘고 길게 튼튼하게 꼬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요. 내가 얘기했잖아, 다. 내가 너희에게 얘기했잖아. 하나님이요, 이게 항상 우리한테 말씀할 때요, 어떤 일을 시킬 때 그냥 그거 하라고 얘기하세요. 이걸 왜 해야 되는지는 말씀 안 하세요. 대부분. 많은 경우 얘기를 안 하세요, 그거는. 근데 이거 하라고 하세요. 그러면 그거 하면 돼요. 이유를 몰라도 하면 돼. 하나님이, 야, 예배가 중요한 거야, 예배가. 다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건데, 에이, 뭘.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하고, 순종할 때 적극적으로 하고, 열려있는 마음으로 하고, 그렇지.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이 하라고 했으면은 그럼 해야지. 열려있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하려면 좀 그냥 대충대충 세 번, 이거 뭐 이상한 거 시키네. 세 번 툭툭툭. 그러니까 아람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해요. 끝까지 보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적극적인 믿음을 갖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